이번 매물은 전남 영암군 학산면에 있는 농가주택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농가주택이고요. 대지가 이백팔 평, 연면적 이십사 점 팔 평, 부수토지 사백구십일 평, 앞에 보시는 묵전이 부수토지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준공했고요. 주택은 상당히 노후되어 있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전체 토지 육백구십구 평 기준으로 평당 십삼만 원입니다. 도로는 폭 약 한 삼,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멀리 탁 트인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마을 외곽에 위치해 있어서 외지인의 정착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자, 조금 아쉽다는 것은 에, 도로하고 일부 타인 토지로 한 삼십 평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가용 면적은 그만큼 줄겠죠. 자, 주택 건축 면적은 십삼 점 구 평, 창고 십 점 구 평입니다. 자, 철거하고 건축하시더라도 남향의 건축이 가능하고요. 어, 용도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라 건폐율 육십 퍼센트로 넉넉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자, 목포에서도 상당히 가깝고요. 목포에서 차량으로 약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수도하고 전기 등 기반시설이 인입되어 있는 상태죠. 왜냐하면 주택이 있기 때문에. 자, 앞에 보시면 수도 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반시설 인입 비용이 들지 않고요. 그리고 대지에 신축을 하게 된다면 대지로 형질 변경을 하지 않아도 돼서 형질 변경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것도 장점이겠죠. 자, 수리해서 세컨하우스로 쓰셔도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자, 전남 영암에 전원주택이나 전원주택지 찾는 분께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 외에 더 다양한 매물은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